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설사의 원인과 설사를 멈추게 하는 보조제를 설명을 드릴게요. 정말 많은 분들이 개나 고양이가 설사나 구토를 하게 되면 워낙에 흔한 증상이니까 그냥 심각하게 생각을 안 하시고 넘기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기생충이나 박테리아가 설사의 원인이 되기도 하지만 그런 원인을 떠나서 다른 원인이 많거든요. 제가 리스트를 만들어 봤어요. 설사의 원인으로는 새로운 음식을 줬을 때, 사료도 그렇고 평소에 먹지 않던 새로운 단백질 원을 줬을 때 설사를 할 수도 있어요. 생식을 하는 아이들도 마찬가지예요. 평소에 안 먹어보던 캥거루나 사슴고기를 주게 되면 설사를 하는 경우도 있어요. 또 설사의 원인이 음식을 너무 많이 급여를 했을 때, 건사료에서 생식으로 적응 기간 없이 고단백을 급여를 했을 때 설사를 할 수가 있고요. 또 생식에 칼슘원을 뼈 대신에 난각가루로 줬을 때 설사를 할 수도 있어요. 뼈가 들어가 있어야지만 변 모양이 잡히는 아이들도 있어요. 그래서 난각가루가 칼슘원으로 쓰이게 되면 난각가루 생식을 아침 저녁으로 주게 되면 변이 좀 물러지거나 설사를 할 수도 있고요. 그런데 아침에 뼈 생식을 하고 저녁에 난각가루 생식을 주게 되면 변이 괜찮은 경우도 있어요. 또 유산균이 많이 들어있다는 그 부위가 tripe가 있어요. 근데 그 tripe에 또 추가로 유산균까지 줘 가시면서 급여를 하시게 되면은 그게 설사를 일으킬 수도 있어요. 또 발효채소가 설사를 일으키는 경우도 있고요. 그래서 조심하세요, 그것도. 그래서 조금 적은 양으로 항상 시작을 해보시고요. 또 설사가 시작이 되면 그게 이틀을 넘기면 안 돼요. 전해질 수치가 엉망이 돼서 너무 심각한 경우에는 생명을 위협할 수 있는 상태까지도 갈 수가 있어요. 정말 심각한 경우에는. 만약에 어떤 특정한 사료가 사례를 일으킨다 그래서 다른 건사료를 5개, 10개 막 테스트를 해보시고 그런 경우도 있는데, 그렇게 건사료만 고집해서 그 건사료 10개 그 브랜드를 다 했는데도 불구하고 설사를 한다, 변이 계속 무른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계속 건사료를 고집해서 주시는 거는 잘못된 행동이에요. 왜냐하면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생명과 직결되는 상황이 올 수도 있으니까요. 그래서 아이는 무른 변을 봐가면서 아, 나 이 음식이 내 몸에 안 맞아요 라고 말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이렇게 건사료를 주시면 아이는 그 동안에 몸이 정말 안 좋아질 수 있다는 걸 항상 생각을 하시고요. 그래서 설사를 멈추게 하는 그 민간요법으로 쓰시는 그 제품을 소개를 해드릴게요. 저도 이거 옛날에 아이들이 설사를 할 때 급하게 사가지고 했는데 효과를 많이 봤거든요. 그래서 이 제품을 쓰시면 기생충이나 박테리아가 원인이 되지 않은 한은 설사를 그러니까 계속 그 원인이 말고 설사를 다른 원인이 돼서 설사를 계속한다. 그럼 이거 제품을 주시면 24시간 안으로는 멈출 거예요. 그런데 이 제품 2, 3일을 썼는데도 불구하고 설사가 계속 잡히지 않는다. 그럼 병원에 꼭 데리고 가셔야 돼요. 왜냐면 또 병원에 데리고 가시면 병원에서 이제 항생제를 맞으라고 할 거예요. 박테리아가 뭐 원인이 될 수 있으니까 그런 걸 다 죽여야 되니까요. 항생제로. 그래서 항생제를 꼭 맞아야 되는 상황이 된다면 그때 항생제를 맞고 이제 집으로 왔을 때 유산균을 꼭 챙겨주세요. 왜냐면 장에 있던 그 좋은 박테리아까지 다 이제 죽었을 수도 있으니까요. 그리고 다시 이제 장에 좋은 박테리아를 다 불어줘야 되니까 그래서 유산균을 계속 주시고요. 이 제품은 이렇게 생긴 거예요. 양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뭐 더 적은 양이 있는지도 모르겠는데 되도록이면 좀 적은 양으로 사시고요. 왜냐면 이거 조그만 양으로 써도 설사가 금방 잡히거든요. 그래서 복용량은 5kg 아이당 16분의 1티스푼에서 8분의 1 티스푼까지 정도 하루에 두세 번 주시고요. 2, 3일 정도만 주세요. 근데 2, 3일을 주셨는데도 불구하고 설사를 계속한다. 병원에 꼭 가셔야 되고요. 항생제를 맞아야 된다라고 병원에서 얘기를 하면 항생제를 꼭 주시고요. 그래서 그렇게 주시면 설사는 많이 잡힐 거예요. 근데 설사의 원인이 됐던 음식은 당분간 주지는 마세요. 그리고 설사가 계속 건사를 먹었는데 설사가 지속이 된다. 그럼 화식도 해보시고 생식도 해보시고 여러 가지를 다 꼭 써보세요. 감사합니다.